3년 정도 프로에서 지난 다음에 그것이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근데 이 A4 용지를 제가 이렇게 접어요. 한 번, 두 번, 또 이렇게 세 번 접어요. 30번 접었다. 그러면 여러분들 그 높이가 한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 1073km가 돼요. 서울과 부산을 왕복할 수 있는 거리예요. 엄청난 거리죠. 제가 한 가지 풀리지 않는 의문이 있었어요. 그 의미가 뭐냐면 바로 이런 거예요. 만약에 축구에 100가지라는 기술이 있고 A라는 어떤 선수는 B라는 선수보다 51가지의 기술이 좋아요. 그리고 B라는 선수는 A라는 선수보다 기술이 49가지가 좋아요. 49가지의 기술을 갖고 있는 선수가 연봉이 만약에 3200만 원이다. 그러면 A라는 선수는 한 얼마를 받아야 공평할까요? 저는 솔직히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51가지가 더 좋은 선수는 한 연봉이 한 3400만 원 혹은 3600만 원 정도 받으면 저는 공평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제가 사회에 나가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51가지의 기술을 가진 선수의 연봉이 3억인 거예요. 그 작은 차이 때문에 3억을 줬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 2년 정도, 3년 정도 프로에서 지난 다음에 그것이 이해가 가기 시작했어요. 30번을 접으면 1073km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엄청난 복리의 법칙이 숨어 있어요. 노력의 복리의 법칙. 중요한 것은 30번이 아니라 한 번 더 31번을 적으면요. 어떻게 되죠? 2000km가 넘어가요. 30번과 31번의 차이는 한 번의 차이가 아니에요. 1000km와 2000km의 차이예요. 접으면 접을수록 그 배 이상이 차이 나기 시작해요. 이게 바로 뭐냐면 노력의 복리의 법칙이고 한 번 더라는 법칙인데, 이것을 만약에 알게 되면 30번에서 멈출 수 있어요? 멈추면 바보예요. 32번에서 멈출 수 있어요? 멈추면 바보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그 배가 되는데 이걸 아는 사람은 노력을 멈추지 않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법칙을 몰라서 노력을 멈춰버려요. 30번과 31번은 한 번의 차이가 아닌 거예요. 30번과 31번은 31번은 30번이 또 한 번 있는 거예요. 그러면 32번은 뭐냐? 31번이 또 한 번 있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참을 수 있고 인내할 수 있는 수준에서의 한 번 더 하고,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더 이상 못하겠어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그 한 번 더는 퀄리티 자체가 다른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한 번 더에 만약에 노력에서 오는 엄청난 것들을 이해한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노력이 가져다주는 엄청난 크고 신비한 것들을 직접 저는 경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